그러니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천주교에서 기독교가 나왔다고 말하는데 틀린 말입니다. 우리 기독교는 천주교가 있기 전에 수천 년부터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셔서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아벨이라는 인물을 통하여 믿음의 계보를 있게 해가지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과 야곱을 부르시고 또 그의 아들 믿음을 통하여 이집트에서 믿음의 뿌리가 내려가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한 민족을 모범적으로 세우게 했는데 이들이 말을 듣지 않는 거죠. 그죠? 이런 역사가 성경에 쭉 기록되어 그 다음에 광야의 교회를 통하여 믿음 생활을 하도록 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예수라는 인물을 탄생케 하시고 모범적으로 보여준 사례죠. 자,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만 하나님을 믿었느냐? 아니에요. 이방의 다른 민족들도 다 믿도록 하는 사역을 계속 모세가 저 하나님의 율법을 받을 때에도 이방인들이 와서 참여할 수 있는 이방의 뜰들을 만들어서 보존하도록 하신 것을 보면 잘 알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기독교는 사실은 구약에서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 온 거예요. 천주교는 그 기독교에서 자기들이 로마를 중심으로 이상한 방향으로 나가가지고 뭐 교황권에 대한 것도 중세시대를 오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예, 제가 도표로 만들어줬죠. 기독교가 내려오는 데서 천주교가 이상한 방향으로 나간 거예요. 그러니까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뭐냐면 성경에 내려오던 신앙 그대로 원래대로를 돌아가자라는 운동이에요.